함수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입니다. x가 일보다 크나 같은 쪽에서만 정의되어 있으니까 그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랍니다. 원래 함수랑 그놈의 역함수의 교점 문제는, 자, 보자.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놈의 역함수랑 원래 함수의 교점이라는 것은 역함수를 직접 구한 다음에 교점 구하기 위해서 연립하는 게 아니죠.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만나는 교점이라는 것은 y equal x 대칭이지. 역함수는 y equal x 대칭이라서 요놈이 y equal x라고 한다면 원래 함수가 이렇게 생겼으면 그 역함수는 이런 식으로 생겼죠. 이런 식으로. 만난 교점이라는 것은 원래 함수랑 그놈의 역함수의 만난 교점은 결국은 원래 함수랑 맞지? y equal x랑 만난 교점하고 동일하니까 y equal x랑 연립을 하는 거죠. 이게 그 문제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며 그림을 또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어쨌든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이차함수 그래프인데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될 것이고 대칭축이 지금 x equal 일이죠. 근데 x equal 일인데 요게 x equal 일이네. 자, x equal 일인데 일보다 오른쪽만 그릴 거니까 당연히 요 점좌표 요렇게 그려지겠네. 일 대일 대응이 가능하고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. 요 부분만 그리겠다는 뜻이죠. 요 부분만, 요 부분 지울게요. 이렇게. 이 그래프랑 자, 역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, 그럼 만약에 y equal x라는 직선을 쌤만 그어볼 건데 y equal x가 직선이 이렇게 생겼어요. 만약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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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까? 자, 그러면 만난 교점이 하나밖에 없죠. 이게 y equal x라고 한다면 만난 교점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점점점 내려와서 어디까지 오면 가능하지? 요렇게. 그렇죠. 이게 왜 그러는가 하면 이 말은 뭐냐 하면 요 점좌표 지금 얼마야? x 일 넣었더니만 음, a 마이너스죠. 요 점좌표는 일, a 마이너스, 요 점좌표가 일, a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렇죠? 그럼 요 점은 뭐가 되지? 이게 y equal x라면 요거는 일, 일이 되는 거죠. 요 점좌표는 일, 일이죠. y equal x 위에는 무조건 xy 좌표 같으니까. 됐습니까? 자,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일하고 요 a 마이너스 y 값을 비교해보면 되겠네. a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작으면 아래쪽에 있으니까 만난 점이 안 되는 거지. 맞죠? 만난 점 한 점밖에 안 나오잖아. 점점 내려와서 여기 있는 요 일, 요 y좌표가 이게 지금 어, y equal x 위에 있으면 일, 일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지금 같은 상황이면 가능하죠. 이렇게 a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랑 같아지면 되겠네. a 마이너스 일이랑 맞지? 자, 이렇게 쓸게. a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랑 딱 같아지는 순간 두 점에서 만난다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. a 마이너스 일하고 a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중에 일이 더 큰 경우에서는 만난 점이 없었어. 맞지? 자, 그럼 요때 가능하고, 만약 더 작아진다, 진짜 a 마이너스 더 크신다 그럼 좀 더 내려오는 거지. 좀 더 내려오는 거지. 여기까지. 그럼 그래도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잖아. 가능한 거지. 맞죠? 그럼 결국은 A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야. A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는 거죠. 어, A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니까 A는 어쨌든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됩니다. 이보다는. 이렇게 되겠지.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됩니다. 근데 계속 같아져서 쭉 내려서 이렇게 되면 안 되지. 이러면 안 만나잖아. 그 경계까지 어디까지야? 접할 때까지는 용서해 주는 거죠. 맞지? 접할 때까지 가능한 거지. 접할 때까지 가능하고, 접한 놈보다, 접할 때보다는 어때? 빨간색 접할 때보다는 또 마찬가지로 어, 주어진 값이 맞죠? 더 작아져야 되겠네. A, A 값이. 자, 그래야 되는 거지. 접하는 순간까지. 그 경계가 A가 이보다는 뭐 커야 되는데, 접하는 순간에서 딱 멈춰야 되는 거잖아. 맞죠? 그럼 접할 때는 것은 언제야? 주어진 그래프랑 y equal x랑 접할 때니까, 자, 요렇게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라는 이차 함수의 그래프랑 y equal x가 접할 때, 맞지? 그까지가 a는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좋은데 접하는 순간에서 멈춰야 됩니다. 접하는 순간도 사실은 안 되죠. 접하는 것보다는 안 됩니다. 자, 일단 두 놈이 접한다는 말은 만나는 교점이 하나라는 뜻이고 y equal x랑 요 이차 함수를 어, 연립을 하겠는데 y자리 x 넣으면은 요렇게 이차 방정식이 되겠죠. x제곱에 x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, 그렇죠? 플러스 a가 됩니다. 요 놈이 이차 방정식이 접한다 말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쓰면 되겠죠. 그치? 자, 요거는 눌러보자. 자, 따라서 판별식 썼더니만 d는 b제곱, b가 구가 됩니다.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마이너스 삼이죠. 제곱하니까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요게 주어진 판별식인데 그놈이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영이 됩니다. a는 사분의 구가 됩니다. 음, a가 사분의 구야. 그러니까 접하는 순간에 a 값은 사분의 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결국 내가 원하는 답은 뭐야? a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되겠죠. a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되는데 어, 사분의 구가 딱 되는 순간은 한 점으로 다시 바뀌니까 요게 내가 원하는 답이 되는 거죠. 요게 a 값의 범위를 물어봤으니까 요게 a 값의 범위가 되겠습니다. 주어진 문제들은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이 맞죠?